네, 해볼게요. 지금 얼굴 나오는 버전이에요. 레디 액션.
펴고, 예, 살짝 펴고, 예, 그러면 머리를 좀
네, 엄청 천천히 해도 돼요.
머리 조금,
그냥 그 버벅거리지만 않으면 돼요. 천천히 하셔도 돼요.
예, 그 정도 됐어요. 머리 조금 보면은 꺾어요.
하고 완성된 거 한번 들어주시고,
어깨 한번 들고요.
오케이. 그 다음 그 다음 모양 꺾어서 한번 해볼게요.
그다음에 머리, 머리를 목을 확 꺾고요. 꺾어서 뒤집어서 반대편 반 한번 들어주시고요. 이렇게 또 세우시고, 예. 세우고 다시 접어 접어요.
하고 이제 천천히 셀카봉 만들게요. 네, 완전 천천히 하셔도 돼요.
다리 다, 다시 집어, 집어넣으시고 반대편, 예, 그렇게 잘 다시 했어요.
완전 천천히 하셔도 돼요.
그리고 반대편까지 다, 반대편 다 목을 다 뒤집어주세요. 그렇죠. 네, 그렇죠. 어, 자, 지금 괜찮았어요. 좀.
컷! 오케이. 자, 요거 이제 얼굴 안 나오는 거 맞게요.
괜찮, 좀, 좀 괜찮았어요. 네, 괜찮았어요.
하고 이제 이제는 얼굴 여기 여기만 나올 거거든요. 이 정도만 해서 최대한 안 벗어나고 여기에서만 이렇게 다 만들 다 만들고 나 모양 만들고 나서도 그냥 앞에서 이렇게 해주세요. 옆에 하지 말고 이렇게 할게요.